가 되고 있죠? <laughs> 네.
카카오톡, 그 SK컴즈가 카카오톡을 인수하려고 한다는 소문이 났는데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주목했다가 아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폭락해버리나 이런 뉴스가 있었는데요.
진짜.
실제로 카카오톡이 valuation이 현재 한 5천억에서 1조 원 사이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기업 가치가.
시장 가치, 기업 가치, 이제 인정받는 기업 가치가.
음,
근데 현재 그 SK컴즈는 시가총액이 5천억이 안 되거든요.
어,
근데 이렇게 작은 업체가 어떻게 큰 업체를 사냐.
음.
음.
그래서 아까 그런 트위터에서 나왔던 얘기가 나온 거예요.
그런 말이 나왔군요.
아, 그 말이 뭐 전혀 근거 없는 얘기는 아니군요.
예, 근거 없는 얘기 아니죠.
음,
말 되는 얘기네요.
예, 실제로.
음,
근데 물론 이제 시장에서 보면은 SK컴즈는 사실상 SKP의 자회사이기 때문에 산다면 SKP가 샀겠죠.
음, 음,
예, 그리고 SKP는 이미 틱톡을 샀죠.
음.
음.
예.
틱톡을 샀군요.
샀죠.
예.
네.
근데 증권가의 루머 중에 또 완전 거짓은 또 없잖아요. 뭔가 불씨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뉴스가 나온 거 아닌가요?
음,
네.
맞아요. 예.
사실은 아니지만 무근은 아니다.
왜 그럴까요? 예, 예, 뭔가가 어떤 사건이 있었을 텐데 왜 그런 게 나왔을까요?
네.
접촉이 있었다고 봐야죠.
근데 이제 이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뭐냐면 그 말씀 맞다나 SK컴즈 루머가 말씀 맞다나 SK컴즈나 SK플래닛이 합병을 해야 되는 게 아니냐라는 루머는 있었고요. 제가 아는 얘기로도. 근데 SK플래닛이 인수한 틱톡이 뭐 처음에는 되게 금방 이렇게 성장하는 것처럼 보였는데 지금 뭐 누가 쓰나요? 뭐 솔직히 예, 존재감이 좀 없어졌어요.
오히려 뭐 SK 인수해서 뭐 존재감 있어진 게 있나요?
예, 하여튼 그게 좀 안타까운데 개인적으로는. 하여튼 그러니까 이제 시장 입장에서는 야, 뭐 그럼 SK 플래닛이나 SK가 카카오톡 같은 회사를 인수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어떤 기대에 의한 좀 루머가 아니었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네.
제가 페이스북에다가 SK컴즈가 카카오톡을 인수할지도 모른다라는 뉴스를 올렸어요. 그랬더니 댓글이 막 달리는 거예요.
음. 어.
뭐라고 달래?
댓글 달리는데 또 망하겠군, 뭐 이런. <laughs> 또 인수해서
아,
너무, 네.
없애버리겠군, 뭐 이런 되게 부정적인 댓글들이 달리더라고요.
댓글이 참 재치 있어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그 이글로스 인수했다가 지금 거의 존재감 없어졌죠.
음, 싸이월드는요?
싸이월드.
싸이월드 또 존재했는데 지금 주춤주춤 하다가 또 3.0 만든다고 하고 있는 상황이고, 엠파스는 또 인수했다가 엠파스조차도 이제 전혀 사라져 있는 상태고, 틱톡 인수했는데 또 없고 없고
음, 음, 그래서,
아, 근데 저는 그거는
거의 무슨 블랙홀처럼 돈다.
음,
좀 반대 입장인 게 말씀 맞다나 구글이 뭐 매년 한 20개 정도씩 인수해요. 실제로. 네.
그렇군요.
아니, 더 되죠.
더 되죠.
50개도 넘습니다.
더 되죠. 예.
예, 뭐 3, 40개 인수하는데 그중에서 존재감 있는 서비스 한 개, 두 개밖에 없어요.
오, 대단하네요.
무슨 얘기냐면 수많은 서비스를 인수하지만 그중에 정말 살아남는 건 성공하는 건 한두 개고 말 맞다나 SK컴즈든 뭐 SK플래닛이든 그렇게 말하면 싸이월드는 한때는 그래도 시장을 만들었고 전 세계의 사실상 소셜 서비스의 선도업체였어요.
음, 음, 음,
아직까지도 전 세계 존재감이 있는 건 사실이고.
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그런 SK플래닛이나 대기업들이 작은 회사들을 사는 건 전 맞다고 봐요. 단지 시가총액이 그런 줄은 저도 생각은
음,
그리고 뭐 좋게
뭐.
네.
생각하면은 이제 소화가 잘 됐다라고 볼 수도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때 SK SK컴즈가 그렇게 많이 드시지 않았으면 지금 그나마 지금 이 입지도 힘들었을 수가 있다.
네. 네.
그렇죠.
라고 우리가 뭐 할 수 있죠.
그렇죠.
많은
그 효과에 대해서는 우리가 뭐 말할 수는 없는데.
영양제를 잘 섭취한 거라고 할 수가 있죠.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어요. 그 어떤 회사가 어떤 뭐 또 다른 회사를 살 때 아무 의미가 없어 보이기도 하거든요. 근데 저거 왜 사냐라고 물어보니까 딴 데가 사면 안 되기 때문에.
중요한 포인트.
그것을 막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네.
뭐
네,
맞아요.
이런 케이스가 있어요.
전략적으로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게 가장 도드라지게 나왔던 데가 이제 첫눈 인수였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NHN의 첫눈 인수였기 때문에 그런 사례로 볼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음.
그 아까 주가 얘기가 나와서 잠깐 주식 차트를 보니까 SK컴즈 주식이 굉장히 아름답게 지금까지 성장을 하고 있었어요. <laughs> 진짜 아주 아름다운 곡선을
음.
네,
그리면서.
네.
맞아요.
근데 이 뉴스를 기점으로 한번 완전히 그 봉우리를 찍더니 확 떨어졌거든요.
차근차근 올라갔었어요.
폭락했군요. 확
네.
이거 굉장히 재밌는 그래프입니다.
떨어졌군요.
네.
음.
<laughs> 뭔가 있어요,
<laughs>
작전입니까?
뭔가.
네, 그
네.
네.
아, 그건 모르겠는데.
전부터 뭔가 이야기가 흘러나오고 있었다는 얘기도
예.
음.
근데 뭐 카톡, SK 카톡 인수설은 사실 뭐 비단 오늘의 얘기가 아니라 뭐 1년 전에도 있었고 뭐 계속 있었잖아요.
있어요.
계속.
아, 그러면 이야기가 좀 거꾸로 이제 SK컴즈의 이야기로 좀 넘어가지 말고, 그럼 카톡이 스스로 생존하는 게 좋은가, 아니면 지금 이렇게 대기업이나 글로벌 기업에 인수돼서 또는 뭐 같이 합병을 해서 같이 가는 게 좋은가, 이런 얘기로 좀 바뀌면 어떨까요?
음. 네. 어,
어때요? 독자 생존할 수 있을까요, 카톡이?
그러니까 독자 생존을 할 수 있냐 없냐 문제는 뭐 그렇게 말하면 삼성전자가 10년 뒤에 안 망할 거야라는 질문하고 똑같은 질문이라서
흥미롭네요. 네.
바보 같은 질문이라는 거예요?
네, 바보 같은 질문이에요. 저는 그건 바보 같은
<laughs>
네.
질문인데 단지 이건 있겠죠.
네.
현재 카톡을 제가 평가한다면 분명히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음.
왜냐하면 근데 아쉬운 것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 첫째, 카톡을 평가한다면 첫째, 글로벌 서비스로 성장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 저는 그건 분명히 카톡의 현재 한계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전략적인 관점에서 보면 게임과 애니판과 잘 맞물려서 그 단순히 메신저가 아니라 사실상 다른 서드 파티 게임들을, 서드 파티
네.
음.
어플리케이션들을 성장시키고 있잖아요. 그래서 잘하고 있는데 아쉬운 점은 글로벌 서비스로 성장하지 못하는 게 아쉬운 거죠.
음.
그
음.
근데 글로벌 서비스를 어느 정도 선까지 말하기는 좀 어려운데, 우리나라 이미 스마트폰을 쓰는 3천만 인구를 2배나 넘어선 숫자가 쓰고 있는 현재잖아요.
관점에서 한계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렇죠. 네, 네.
그렇다 보면 글로벌 서비스가 이미 돼 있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규모의 문제인데 저번에도 제가 한번 말씀드렸지만 일단은 글로벌 서비스라고 그러면 기본 숫자가 일단 1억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신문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카톡이나 라인이나 둘 다 1억이라는 숫자를 만들 수 있느냐. 1억이라는 숫자를 못 만들면 이러다가 그냥 없어질 수도 있는 거고요.
저 한 3천만 정도 남았네요, 그러면.
1억 이상이 되면 저는 예, 그렇죠. 아직은 좀 가능성이 있어요.
3천만에서 3,500만 정도
네.
글쎄요, 저는 1억이라는 숫자가 무슨 의미가 있는지는 사실은 잘 모르겠어요.
남았어요.
네.
근데 이제 중요한 게 다 Tipping point라는 게 존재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카톡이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6천만, 라인도 6천만이 된 것도 사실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이루어진 숫자거든요. 그리고 말씀하신 글로벌 서비스라는 게 지금은 어떤 지역을 나누기가 굉장히 사실 어렵고요.
맞아요. 네.
그다음에 그 카톡이 원래 갖고 있는 수익 모델 자체가 아직은 글로벌에서 수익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글로벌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용자는 이미 사실 전 세계에 퍼져 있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그 싸이 비디오도 봐서 알겠지만 이게 어느 순간에 어떤 계기로 인해서 tipping point가 될지는 사실 몰라요.
음,
그래서 저는 카톡이 그 1억이 되는 숫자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이게 뭔가 계속 tipping point를 만들기 위해서 다양한 시도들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정해지고 남들이 다 알고 될 거라고 생각하는 것만 하다 보면 그거는 누구나 다 하던 거거든요. 그러면 안 될 수도 있죠. 근데 뭐 싸이처럼 그 유니크함, 남들이 안 했던 것들을 하다 보면 언젠가 뭐 누군가에서 이렇게 이해, 뭐 인정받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근데 이런 루머가 계속 나오는 이유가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쪼들리고 있는 게 아닌가, 카톡이. 왜냐하면 작년에 순손실이 150억 정도 났거든요.
음,
150억 원이 없어졌어요. <laughs> 근데 올해는 아마 그보다 더 많은 손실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오, 의외네요.
게임이 잘 돼도 계속 그런가요?
근데 150억이면 굉장히 선방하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네. 왜냐하면 작년 말쯤에 한 200억 정도의 투자를 받았잖아요.
네.
그래서 사실 그 정도는 이제 메꿔 가고는 있는데, 이미 누적으로는 벌써 한 300억 이상의 손실을 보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300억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을 정도의 앞으로 가능성이 있느냐가 지금 단계에 가장 고민되는 부분일 것 같아요.
네.
음,
저는 버텨주기만 하면 된다고 봅니다.
네.
네. 뭐 트위터도 지금 사실 뭐 수익 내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
음,
그렇죠. 예.
근데 벌써 7년째 버티고 있잖아요. <laughs>
음,
잘 버티더라고요.
그러니까 예,
수천억이 투자된 거죠.
음,
우리나라의 진짜 생태계가 살아나려면 진짜 뭔가 의미가 있는 기업들이 버틸 수 있는 환경이 돼야 된다고 보고요.
그러면 인수당하는 게 의미 없다고 보시는 거예요?
의미가 있을 수도 있죠. 그러니까 누구에게 인수가 됨으로 인해서
누가 인수하면 잘 될까요? 네이버?
아니요, 전 네이버는 아니라고 봅니다.
오늘 뭐
아, 네이버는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국내 회사와의 인수는 크게 큰 시너지가 없을 거라고 봅니다.
<laughs> 아, 국내에서는 아니고.
어차피 왜냐하면 카톡은 이미 모바일로 갔어요. 모바일은 플랫폼이 이미 퍼져 있기 때문에
음,
네.
굳이 포탈이라든가 국내를 기반하는 어떤 큰 기업에 인수된다 한들 그게 더 확장될 수 있는 가능성은 없거든요.
네, 네. 그래서 중국계 자본이 들어와 있잖아요.
음,
이미 텐센트가 투자를 했단 말이에요.
텐센트가 초기에 들어왔죠.
음,
그죠?
네.
예, 이미 초기에 들어와 있고, 이미 중국 진출을 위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와중에 지금 이 얘기가 나온 게 어떻게 보면 중국 쪽에 뭐 알리바바나 뭐 텐센트나 이런 쪽에 인수 협상이 되고 있는 게 흘리진 게 아닐까. 그래서 홍콩 쪽에서 SK컴즈에 대한 이야기가 홍콩 쪽에서 나온 뉴스거든요.
근데 뭐 저는 텐센트는 조금 다르게 보는 게 텐센트는 어차피 한국에 지금 들어온 게 컨텐츠를 소싱하러 들어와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컨텐츠 관점에서 아마 카톡을 접근하지 않았을까. 왜냐면 이미 QQ라는 엄청난 유저를 가진 서비스를 텐센트가 이미 운영을 하고 있고, 예.
중국 내에서 운영하고 있고.
네. 네.
그래서 거기에 뭔가 좀 이렇게 피드백을 넣을 만한 것들, 컨텐츠를 뭐 왜냐면 한류니까 컨텐츠를 집어넣을 만한 것들을 찾기 위해서 들어와서 뭐 투자를 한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음.
그래서 인수를 할지 안 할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당분간은 카톡 독자 체제로 유지될 것 같습니다.
지금 한국에서 시장 분위기는 어떤가요?
그렇군요.
예를 들어서 카카오톡 이외에 다른 경쟁자들이 많았잖아요. 뭐 마이피플도 있었고 삼성도 뭐 챗온도 만들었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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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다들 어떠세요?
네, 마플과 챗온이 있었죠. 쓰시나요?
그리고 올레톡도 있었잖아요.
네, 원래 독자.
그죠?
네.
올레톡도 있었고, 틱톡도 있었고.
뭐,
저는 딴 건 다 모르겠고요. 다 깔려 있어요. 제 스마트폰에 다 깔려 있습니다.
아, 다 깔려 있어요.
다 깔려 있는데
음.
네, 하나만 쓰죠.
친구들한테 연락이 제일 많이 오는 게 사람들한테 카톡입니다.
맞아요. 네.
카톡이 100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네.
네.
음.
라인이 한 15에서 20 정도 되고요.
음.
네, 나머지는 거의 진짜 안 와요.
그렇게 와요?
뭐 챗온 어쩌다, 챗온은 남기면 한 달 있다 확인하고 답변 오고 막 그러고요. 그러니까
아니, 그거 그렇게 계속 다 띄워놓으면은
네.
네.
별로 그 스마트폰 건강에 좋지가 않을 텐데.
아, 뭐.
별 걱정을 다 하십니다. <laughs>